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전기세를 왜 얘기를 드리고 싶었냐면, 이런 단독주택에 그리고 제주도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 이 정도로 어, 에어컨을 여름에 틀면 어, 어느 정도의 전기세가 나온다라는 거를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보통 겨울에 난방비, 여름에 전기세 정도는 어, 생활을 할 때에 좀 참고하면 좋을 주제잖아요. 특히나 저희 집이 굉장히 좋은 예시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저희가 겨울 가스비나 여름 전기세를 꽤 팍팍 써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이번 여름에도 어, 정말 저희 집만큼 <laughs> 팍팍 쓴 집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마 많이 썼을 거예요. 근데 제가 대신 화장품이나 뭐 옷이나 취미생활이나 이런 걸로 막 사는 게 별로 없어서 제가 그런 데에 돈을 쓰지 않는 대신 평소에 생활을 할 때에 좀 온도 변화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뭐 난방, 냉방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제가 아낌없이 좀 팍팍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걸 좀 사실은 좀 더 아껴야겠죠, 이제 앞으로는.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쨌든 아이들이 좀 어렸고, 또 지난 겨울에도 이제 가스비로 레전드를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올 겨울 가스비도 제가 이제 과감하게 공개를 한번 하려고 해요. 그 전에 먼저 올 여름 전기세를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여름에 어떤 품목이 전기를 먹는지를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에어컨, 각 방에 달려있는 빌트인 에어컨을 사람이 있을 때마다 거의 항상 틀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이십 시간이 거의 돌아가지 않았을까. 실외기는 두 개가 있습니다. 또 항상 돌아가는 게 제습기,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제습기 돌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안방에 공기청정기가 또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습니다. 벌레 잡는 랜턴 등이 저희가 부엌에도 하나 있지만 안방에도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지금 이십사 시간, 지금 이 순간에도 돌아가고 있어요. 세탁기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드럼 세탁기, 하나는 아기 세탁기라고 그냥 일반 조그만한 세탁기가 있는데, 그 아기 세탁기가 전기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등급이 삼 등급이더라고요. 그리고 냉장고도 역시 일반 양문형 냉장고 하나에, 그리고 김치 냉장고 하나. 이 층에 또 컴퓨터가, 컴퓨터가 집에 두 대가 있어요. 뭐 두 대가 항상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남편이 하나를 쓰고 제가 하나를 쓰는데, 어쨌든 틈틈이 컴퓨터를 어쨌든 쓰는 편이고요. 그 외에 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밥솥, 텔레비전 등등이 이제 전기를 함께 먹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올 여름 전기세 고지서가 드디어 왔는데 얼마가 나왔느냐?
이것도 제 생각엔 어, 레전드를 찍은 것 같아요. <laughs> 제 주변에 저희 집보다 더 많이 나온 집은 못 봤어요, 제가. 뭐, 아, 이게 자랑은 아니죠. 네, 반성합니다. 청구된 금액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쓴 금액으로 십사만 육천육백팔십 원이 나왔습니다. 반성합니다. 아껴 쓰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하계 할인이 이제 들어갔어요. 올여름에 그 하계 할인을 해가지고 대략 칠월에 그 할인이 안 된 부분이 소급 적용이 됐고, 그 다음에 팔월에 할인량까지 들어갔는데 사실 그거를 더하면 한 십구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십구만 원이 나올 게 그 하계 할인 덕분에 지금 십사만 육천육백팔십 원이 나온 거죠. 어, 사용량이 칠백칠십칠 킬로와트. 그래도 이제 한 가지 희망적인 소식은, 어, 이 정도 이제 썼는데 이십만 원은 넘지 않는구나. 일단은 그런 생각은 들고요. 가정에서 쓸 수 있는 전기세의 마지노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추가로 여기서 이제 알고 싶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거는 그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일단 지역별로 이 전기세가 다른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사를 오기 전에 저는 용인 지역에 살았어요. 근데 그 용인에 살 때도 여름 이 전기세가 진짜 어마어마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게 아파트와 주택의 차이인지 아니면 지역에 따른 차이인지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킬로와트당 금액이 지역마다 다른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 하계 할인 내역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볼 생각이에요. 여기는 지금 제가 칠칠칠 킬로와트를 썼는데 금액이 한 십사만 육천육백팔십 원에 이거 하계 할인이 적용이 된 건데 만약 적용 안 시켰으면 한 십구만 원 나왔겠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제가 이전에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살던 곳이 어
이천십육 년도 얘기하신 거잖아요.
예, 예.
이천십육 년도에 칠백칠십칠 정도 썼을 때
네. 예, 팔백, 한 팔백십 썼어요.
팔백십요?
네.
그때면 팔백십 정도 썼다면 거의 한 삼십팔만 원에서 삼십구만 원 정도 나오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팔, 삼십팔만 원이 나왔더라고요.
예.
그게 근데 이게 사십 와트 차이로 이렇게 금액이 달라질 수 있나요? 아, 지금 이제 전화를 거기 한전이랑 또 이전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해보고 지금 많은 것을 알았어요. 전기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한전에 전화를 해서 이제 알아낸 거는 지역마다 킬로와트당 그 청구되는 비용은 똑같다. 킬로와트당 금액이 지역마다 다른 거예요? 아니면은 다 공, 뭐, 뭐 공통이에요?
전국이 다 동일합니다, 고객님.
아, 그래요?
그 아파트와 다 주택으로 구분되는 건 아닌데 저압이랑 고압으로 이렇게 계약을 하는 게 있나 봐요. 그거에 따라서는 아마 금액이 다를 수 있다. 근데 대부분의 주택이나 아파트는 저압으로 이제 계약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주거용이랑 아파트용 금액이 다른 거예요?
그 이제 종합계약으로 맺은 부분은 똑같고요, 단가가요.
네네.
이제 단일 계약으로 맺은 고객님들은 조금 틀려지실 수가 있어요, 고압.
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그 킬로와트당 기본 전기세가 한번 인상이 되고, 하지만 누진세가 육 단계였던 것이 삼 단계로 완화가 되고, 이런 변화가 이제 한번 크게 있었는데, 예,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의 킬로와트당 금액은 다 동일한가요?
아니요. 십칠 년도에 저희들 전기요금 인상됐습니다. 그 누진단까지도 여섯 단계로 나눠지거든요.
여섯 단계였나요? 예.
예, 예. 지금 이천십칠 년 일월 달부터는 삼 단계로 떨어졌습니다.
네. 공교롭게도 저희가 이천십칠 년 여름을 제주에 이주를 와서 보내게 되면서 이 전기세가 갑자기 적게 나오는 게 아파트와 주택의 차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쓰는 전기량은 희한하게도 또 똑같네요. 보니까 쓰는 전기량은 그 관리사무소, 기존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했더니 그러니까 팔백십 킬로와트를 썼던 그때는 돈이 한 삼십팔만 원이 나왔고요. 와, 전기세만 삼십팔만 원이 나왔으니까 기본 뭐 여러 가지 아파트 관리비를 엎으면 그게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아시겠죠? 그 당시에. 근데 여기서 이제 칠십, 칠백칠십칠 킬로와트를 썼더니 뭐 할인 요금을 다 빼고 하면 한 십팔만, 십구만 원 나온 거. 금액이 지금 거의 두 배가 차이 나잖아요. 근데 이, 이게 결국 가능했던 이유는 이천십칠 년 일월에 그 완화된 누진세 때문이다 라는 거죠.
예, 그때 누진단까지 육 단계 했을 때 사용량 천 킬로미터만 써도 금액이 오십오만 원 정도, 오십사만 원이 넘었거든요.
예. 아, 와, 그렇군요.
지금은 한, 예, 근데 지금 현재로 하게 되면 금액이 천 킬로미터 썼을 때 한 이십육만 원, 이십, 예, 그렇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네. 아, 와, 와, 그렇군요.
예, 예.
<laughs> 아, 그랬구나. 이게 작년부터 적용이 된 건가요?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누진단가제가 완, 예.
일월부터. 이제 결론이 나왔습니다. 결론은 주택이나 아파트나 사람이 똑같으면 <laughs> 생활 패턴이 바뀌지 않으면 전기 사용량은 거의 유사하게 나온다. 아주 놀랍네요. 음. 아파트에서 팔백십 킬로와트를 썼는데 주택에서 칠백칠십칠 킬로와트를 썼으니까 생활 패턴이 바뀌지 않으면 거의 유사하게 나온다. 금액은 누진세 혜택 때문에, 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다. 킬로와트당 얼마로 청구되는 그 당시의 제도에 따라서 금액이 왔다 갔다 한다. 와, 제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갑자기 누진세 혜택을, 누진세를 왜 완화시켰는지, 아, 한전에 너무 고맙네요.
이거 고마워해야 되는 거 맞죠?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전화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 그, 이 복지 할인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그 중에 저희가 해당되는 게 삼십육 개월 미만의 아이가 있으면 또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라는 건데, 그거를 신청을 했었어야 이제 이 할인을 받는 건데, 얘기만 듣고 있다가 이 신청하는 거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문의드리려고 전화를 한 김에 요것도 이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요 복지 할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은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야 돼요. 그죠? <laughs> 어, 아, 이렇게 전기세에 대해서 한번 쫙 정리를 하고 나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네요. 단독주택에 뭔가 이 전기세의 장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의도로 이 영상을 시작했는데, 이리저리 이리저리 알아본 결과 결론적으로는 결국 자기 씀씀이에 달려있다라는 것, 그리고 주택과 아파트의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오늘 결론으로 <laughs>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씁쓸하네요. <laughs> 그러면 또 다음에 제주에 관련된, 어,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